안녕하세요. 타마입니다. 오늘은 류시화 시인의 페북글 가운데서 아침의 시 읽어드리겠습니다. 웃는 것은 바보처럼 보이는 위험을 감수하는 것이다. 우는 것은 감상적으로 보이는 위험을 감수하는 것이다. 타인에게 다가서는 것은 일에 휘말리는 위험을, 감정을 표현하는 것은 자신의 진짜 모습을 드러내는 위험을 감수하는 것이다. 자신의 생각과 꿈을 사람들 앞에서 밝히는 것은 순진해 보이는 위험을 감수하는 것이다. 사랑하는 것은 그 사랑을 보상받지 못하는 위험을 감수하는 것이다. 사는 것은 죽는 위험을, 희망을 갖는 것은 절망하는 위험을 감수하는 것이다. 시도하는 것은 실패하는 위험을 감수하는 것이다. 그러나 위험은 감수해야만 하는 것. 삶에서 가장 큰 위험은 아무 위험도 감수하지 않는 것이므로. 아무 위험도 감수하지 않는 사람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아무것도 갖지 못하고 아무것도 되지 못하므로. 그는 고통과 슬픔은 피할 수 있을 것이나 배움을 얻을 수도, 느낄 수도, 변화할 수도, 성장하거나 사랑할 수도 없으므로 확실한 것에만 묶여있는 사람은 자유를 박탈당한 노예와 같다. 오직 위험을 감수하는 사람만이 진정으로 자유롭다. 한 여성이 어릴 적에 바닷가 마을 외할머니 댁에 갔다가 이모들과 함께 해변으로 놀러 나갔다. 김 말리는 곳에서 김도 뜯어먹으며 놀다가 갯바위에 맑게 고인 바닷물을 보고는 한 모금 떠서 마셨다. 그때까지도 세상에 짠물이 있을 것이라곤 생각 못한 그녀는 그 맑디 맑은 물이 너무 짜다는 것에 놀라 울음을 터뜨렸다. 어린 그녀에게는 최초의 두려움이었다. 그 후로는 아무리 햇살을 받아 반짝이는 바닷물을 봐도 못 본 척했다. 그리고 이 충격은 인간관계의 경험으로 이어졌다. 갯바위의 맑은 물이 짤 것이라고 생각하지 못했듯이 투명해서 좋은 사람이라 여겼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의외로 많다는 사실을 살아가면서 발견했다. 마음을 열고 누군가를 받아들이려면 내면에 놀란 아이가 또다시 상처받을 위험을 감수해야만 했다. 100년 전 발표되었지만 지금도 꾸준히 읽히는 마저리 윌리엄스의 동화 헝겊토끼의 주인공 헝겊토끼는 진짜 토끼가 되고 싶어한다. 그래서 어느 날 목마에게 묻는다. 진짜 토끼가 되면 아픈가요? 목마가 말한다. 때로는. 그런 다음 늙은 목마는 정직하게 말한다. 하지만 진짜가 되면 아픔 따위는 상관하지 않게 되지. 그러면서 덧붙인다. 한번 진짜가 되면 다시는 원래대로 돌아가지 않아. 언제까지나 진짜인 거야.
당신은 자신의 진정한 감정을 두려워한다. 자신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두려워한다. 당신이 원하는 것이 지금 당신의 가슴 속에서 기다리고 있다. 당신이 느끼는 고통이 메시지다. 동화 속 헝겊토끼가 당신을 대신해 질문을 던진다. 나는 지금 진짜인가? 진짜인 삶을 살고 있는가? 안전에 집착하면 모험은 더 두려운 것이 된다. 바보처럼 보일 수도 있고 순진한 사람으로 취급받을 수도 있다. 절망할 수도 있고 상처받을 수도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불완전한 자신을 감수하지 않으면 안 된다. 금 그어진 대로만 사는 것은 삶을 진정으로 사랑하지 않는 것이기 때문이다. 사랑할 만한 삶이라면 금 밖으로 나가는 위험을 감수해야 한다. 루미가 썼듯이 가슴으로부터 하는 사람은 강물이 자신 안으로 밀려 들어오는 것을 느낀다. 기쁨의 강물이. 그 기쁨을 경험한 사람은 루미의 말을 이해할 것이다. 그 강이 세상을 적시는 것도.